안녕하세요. 디지털 배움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그동안 종이로 내셨던 각종 세금, 전기세, 수도세, 가스, 과태료 등등 모두 세금을 내기 위해 은행에 갔었는데요. 이제는 지로요금을 모바일로 가볍게 납부하실 수 있습니다. 주차 걱정도 없고 시간 걱정도 없고 24시간 아무 데서나 아무 장소 아무 시간대나 다 가능하니까 여러분 모두 이 앱을 활용해 보세요. 손에 들고 있는 스마트폰에 플레이 스토어를 들어가서 모바일 지로라고 검색하겠습니다. 이제 종이로 된 지로 용지는 버리고 모바일 지로 앱으로 간단하게 처리하세요. 지로 앱을 열면 간편 비밀번호 로그인 6자리 수를 입력해야 합니다. 차근차근 입력하세요. 잠금이 해제되고 실행이 됩니다. 맨 밑에 조회 납부 가운데 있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각종 세금이 나와 있는데요. 지방세, 환경개선 부담금, 상하수도 요금, 국고금에는 또 국세, 관세, 그리고 법무부 국고금, 특허 수수료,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고요. 4대 사회보험료에 국민연금, 건강, 연금, 그리고 산재, 다양한 것들이 있고요. 일반 공과금에 전기요금, 통신요금, 저희는 일반 지로요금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쓰는 지로 번호를 눌러주세요.
직접 입력을 선택해서 쓰겠습니다. 만약에 자주 내는 지로 번호가 있다면 등록하셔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직접 입력을 하기 때문에 지로 용지에 나와 있는 지로 번호를 입력하겠습니다. 지로 번호 입력이 끝났으면 납부를 눌러줍니다. 위의 그림과 동일하게 전자납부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입력이 끝났으면 이제 조회를 누르면 됩니다. 총 고지 건수부터 납부 금액, 고지 구분, 부과연월, 납부 기한 등이 지로용지와 동일한지 확인해 보세요. 모든 내용에 체크를 하고 하단에 선택 납부 한 건에 대해서 확인을 확실히 한 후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납부 방법을 지정하겠습니다. 납부 방법은 계좌 이체를 눌러서 자주 쓰는 납부 계좌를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사용하시는 분은 직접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처음이 아니신 분들은 사용하셨던 은행에 이름을 누르시고 계좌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저는 직접 입력을 했기 때문에 내가 사용한 은행을 선택하고 계좌번호를 직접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을 누르면 하단에 계좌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납부 방법 입력이 완료가 되었으면 하단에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여러분의 납부 내역, 청구 기관부터 거래 구분, 요금 종류, 납부자명, 납부 금액, 거래번호, 납부 방법, 납부 은행, 계좌번호, 거래 일시를 차근차근 확인한 후에 다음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이제 정상적으로 납부가 되었다고 화면이 나옵니다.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납부 내역을 누르면 내가 정상 납부한 내역이 나옵니다. 또한 마이 지로를 하단에서 누르면 납부 내역 조회가 있습니다. 그곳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개월수별로 해서 내 납부 내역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창구기관, 납부 사이트, 납부일, 건수, 금액 모두 조회할 수 있고 인터넷 지로 납부 결과도 보실 수 있습니다. 메일로도 통보되어집니다.